안녕하세요. 여주 이포보 근처의 파사산 정상입니다. 여주 양평 일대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삼국시대부터 외적을 감시하는 요충지로서 역할을 다해왔고요. 남한강 이포대교 이포보가 한눈에 보이는 곳입니다. 충주, 서울, 황해가 연결되는 교통군사 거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에도 꾸준히 성을 보강했습니다. 파사성은 돌을 쌓아 만든 석성입니다. 석성은 꾸준히 관리해야 보존된다고 합니다. 신라가 석성을 쌓고 고려 조선이 관리를 계속했다는 뜻이겠죠. 허벌판에 우뚝 솟은 봉우리의 깔끔한 석성. 여기에서 만리장성의 위용을 느끼면 국뽕이라고 할까요? 여기가 파사성 진입로 간판입니다. 주차장에서 올라오면 빡센 언덕길이 연속됩니다. 이정표가 나오면 완만한 능선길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곧 산성이 보이게 됩니다. 여기가 산성 남문 자리입니다. 여기 이제 들어서게 되면 산성 안이 될 텐데 정면이 어수선한 게 발굴 작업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삥 둘러서 돌로 된 성벽이 나옵니다. 돌길이지만 유적을 밟고 올라가는 것이 좀 미안하더군요. 짧은 길이지만 진땀 흘리며 올라옵니다. 이곳에서 앞에 소나무가 유일한 쉼터가 되겠습니다. 대부분 이곳에서 쉬었다 갑니다. 아마 사막에 있는 오아시스와 같은 역할을 하지 않나 이 생각을 해요. 요 소나무에 쉼터 팻말이 걸려 있습니다. 소나무 연인이라는 간판인데 이 소나무 아래에서 연인이 사랑을 고백하면 이루어지고 부부는 부부애가 더욱 무르익는다 라는 뜻이더군요. 여튼 천서리에 오게 되면 이제 막국수 먹기는 예의가 되겠습니다. 역사를 기억하되 역사에 함몰되지 말라. 예, 감사합니다.